팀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반말을 사용하기로 생각합니다. 동의하시죠, 다들? 다들 동의하시죠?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시작하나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티안지. 검은색 옷 입으신 분 어때요? 부산에 오시니까.
공기부터 다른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뭐지? 그런 곳인가. 짜잔. 슝. 손 들어줘. 손 안 나와. 아, 오케이. 와, 진짜 예쁘다.
이 노래
아니야, 천천히 보지 안 봐도 돼. 너 보는 것만 찍어. 아, 뭐야? 뭐가 들어가? 상품 설명 좀 해주세요. 뭐예요?
이거는 텀블러예요, 텀블러.
텀블러? 오케이, 텀블러랑
텀블러랑 손소독제,
손소독제랑.
그리고 다이어리,
오, 귀여운 다이어리네요. 오,
그리고 명찰입니다.
잘 안 보이는데요? 아, 좋아요.
명찰 보이시나요?
네네.
티셔츠?
이게 단체 티셔츠예요.
아, 예. All black인데 상반 되게 화이트로 받으셨네요.
아, 그러게요. 안에 입으면 되겠어요.
<laughs> 이거 뭐야? 아, 핸드폰.
이거는 그립톡인가? 그립톡인 것 같습니다.
그립톡이랑, 오, 엄청 알찬 패키지네요.
그리고 요거는 코로나 키트인 것 같습니다.
마스크. 준비해주신, 뭐지, 여긴? 준비해주신 브레나 측 관계자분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저희 팀에서 주요 하는 활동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하나는 SNS와 유튜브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지금 물론 매우 좁아서 배틀그라운드 할 마음은 할 수 없지만.
저는 오버워치 선수들이 사용하는 캠프 A였나 B에 와 있습니다. 이것은 선수들이 게임을 하면서 자기 모니터 할 수 있는 모니터고요. 각 캠프마다 안마 의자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어요. 또한 아늑한 인테리어, 멋진 컴퓨터들. 여러분, 지금 당장 저와 함께 부산 e스포츠 아레나로 떠나보실까요?
자세한 영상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옆에 디바도 있어. 이런 거. 여러분, 여러분.